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스TV의 불스입니다. 제가 예전에 제가 벌칙 스킨을 했는데, 아까 보였나요?
불스TV의 피닉스!
아, 벌칙 스킨을 했는데, 근데 이번에 피닉스님이 바보 스킨을 해달라 해서, 그래서 바보 스킨을 끼고 왔는데요. 자, 5초 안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5, 4, 4, 2, 네, 제가 바보 스킨입니다.
자, 공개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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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헤, 에헤.
일단 가자!
얘들아, 안녕? 난 바보야.
왜 두 명만?
아, 두 명 아니에요.
왜 두 명만 하는 걸로 했어요?
아니에요.
두 명만 하는 거잖아요!
잠깐만요. 3인칭 키고요. 끄고요.
오, 완전 많네.
그거는 그 기본템이라서 나중에 그 배틀할 때는 빼야 됩니다.
네.
그러면 그냥 자연수님은 우리 그거예요. 그 도와주는 비서.
싫습니다.
비어서 하세요.
싫습니다.
자연수님 아니에요. 풀스님이에요.
풀스님은
저희 도와주세요.
네?
알겠어요. 저 게임 모드 좀 해주세요.
네.
막 때리지 마세요.
하세요. 그거 투명.
네, 저 투명 포션 좀 먹겠습니다.
투명하세요, 님. 자, 기본템 챙기세요. 네, 그러면, 그럼, 그 자연수님은, 그거 아니, 풀스는 그 스킨 그거 하겠네요. 저 이러니까 진짜 더 바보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님, 어때요?
바보가요?
바보 같지 않나요?
더 바보 같아요. Ready!
아, 잠깐만요, 솔직히.
잠깐만요.
Set!
잠깐만요.
Go!
Go!
말해주는 거 없습니다.
뭐야, 이거?
마녀. 오케이, 죽였다. 네, 여러분들 이거 비밀입니다.
전 다 했어요.
저 호박이 있습니다.
벌써요?
네, 와우.
잠깐만, 내 걸려, 내 걸려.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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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뭐지? 투명 포션이네.
와, 좋은 거 나왔네.
불스가 지금 다 떠다니고 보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누구 내 걸렸어요? 튕긴 사람.
맞습니다.
없어요?
네. 아, 저희 여기 가고 있어요.
아, 동시에 같이 들어오시면 내 걸리잖아요.
나왔다.
아, 맞다. 네.
다이아블로다.
있나? 다이아블로다.
피니스님 되게 빨리 하네.
피닉스님은 그 스피드 마크를 많이 해봐서 진짜 스피드가 빠릅니다, 여러분들.
와, 투명 포션 먹었어.
어디 있어? 잠깐만, 나 뭐야, 나 뭐야, 내 걸려. 아니, 뭐 하세요, 님?
네, 왜요?
이거 제 맵이, 이거, 아니, 제 거예요. 왜 캐요?
죄송합니다.
아니, 님 몇 개 캐죠? 제 거 나온 거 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하지 마세요.
저 거 나온 거 주세요.
다 쓰레기 나왔어요.
뻥치지 마세요. 아, 진짜 내 걸림.
진짜요.
잠깐만요.
아, 진짜 왜 둘이 같이 나와요.
맞습니다.
아니, 누구 계속 튕기는 것 같은데?
완전 길어. 나 아까부터.
제가 지금 호박을 쓰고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 깜짝, 아이씨.
오!
맞다. 튕기는 사람 다 바보. 아니, 미치, 뭐야, 이거.
지켰습니다.
바보. 얘, 진짜.
제가 지켜주는 사람이잖아요.
아, 이거 평화로움 해주세요.
네?
싫어요. 안 돼요.
왜요?
저 아까 스켈레톤 나왔어요. 안 돼요! 그럼 저 거 몇 개 캐리게 해주세요.
아, 여기 있어?
안 돼요. 안 해요. 평화로움 취사해서. 내 걸려서 튕겨도 전 모릅니다. 또, 가디요.
오, 뭐야! 죽여야 돼.
아, 진짜, 이거, 이 녀석, 아, 이 녀석. 님 왜 저 때리세요?
저 갑옷 풀세트 나왔습니다.
그 아까 그거 하면 안 돼요.
그거 다 버렸어요.
뻥치지 마세요.
진짜요!
님 화면 그럼 다음부터 영상 찍세요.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히.
네?
진짜죠? 네? 빨간 레드 갑시다.
이거 보세요.
맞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자. 이거 다 버리세요. 아까 이거 보상.
저 버렸어요.
보세요. 아까 저 갑옷 이거랑 똑같으시면은 사기입니다. 누르세요.
저도 이제 호박을 벗겠습니다.
놓으세요. 뻥치지 마시고.
아, 저 방어가 아예 안 나왔어요.
저 호박
방어구 아예 안 나와도 안 되죠. 그럼 갑옷 하나만 끼세요.
아, 저 아파. 그럼 당신은요?
안 껴요.
진짜죠?
네. 전 어차피 아까 신발 하나 나왔어요.
전 지금 호박,
저도 신발 하나 낄게요.
그래요?
저 지금 다이아검 들고 있습니다.
저 아까 이거 나왔었어요. 이거. 가시 신발.
가시?
네, 가시가 있는 신발. 저 피로 걸렸습니다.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하고 킬 치죠.
안 돼요. 저도 피로 걸렸어요.
님 비키세요. 검 보이세요? 피로 깨.
아, 피로 걸렸다고 그러지 마요.
OP 드릴게요, 그럼.
아, 그러지 말라고요.
왜요? 왜요?
그럼 저는요.
드릴게요. 아, 누구야?
<laughs> 아니야.
아, 누구냐고. 아, 진짜 왜 지금 때.
알겠어, 안 돼.
아, 나? 아, 진짜 열받네. 내 거 내놔.
안 먹었어.
내 템, 내 거 신발.
아, 아니. 신발 안 먹거든? 신발.
내 거 다이아검 내놔.
아니야, 여기, 형, 그 다이아몬드 저기 있잖아. 어디 갔어? 야, 조창현이.
내놔. 조채연 내놔라.
조창현.
내놓으라고.
저 이름은 조창현인가?
미안해.
아, 제 거 내놓으라고. 님 다 먹었잖아요. 님이 제 거.
내게 더 좋군. <laughs> 안 큐.
내놓으라고요.
조창일, 형, 아.
자, 그럼 준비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아!
창일이 형아.
준비.
시,
잠깐만, 저 이거.
뭐요?
내가 위에 내가 툭 치면
준비.
T, P, kill.
돼. 내가
여기 스폰 안 했는데?
Spawn하세요, 그럼 빨리.
스폰 못해요. OP 안 줬잖아요. 아, 좋네.
드렸어요.
저기요.
인메세븐은요?
인면 세이브 안 했어요.
이씨.
저 라이터 하면 하세요. 싸우세요.
싫어요.
아니에요.
준비.
싫다고 했어요.
맞아요. 준비 시작하면 그거.
킬 해야죠.
준비.
아! 나.
준비.
준비.
시작. 작.
라이터 안 붙였잖아요.
작.
<laughs> 붙였다, 붙였다. 호박이 붙였다.
시작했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까요?
날카로운 50짜리에 덤빌 수가 있을까?
<laughs> 뭐 하는 겁니까? 얼굴이 너무 이상하네요.
나, 일로와. 이겼다!
아, 근데 그거 진짜 50이 사기다.
와, 나중에, 네.
아, 그게 아니라 벌칙 스킨이 아니라 저 지금 피닉스님의 검이 진짜 세요. 다른 검 없어요?
아, 그래도 하세요. 안 됩니다.
나 없어요.
있잖아요, 도끼.
아!
그러면 이거라도 쓰세요.
17, 저 거보단 세네요. 전 2예요.
얼굴이 못생겼으니까 일단
님 그 도끼.
저 24.
이거라도 쓰세요.
하세요.
저기요.
이거 호박이라도 쓰세요.
자기는요, 자기는요.
저 이거 쓸게요.
그러니까 이게 몇이에요, 뭐예요?
얼굴이
해요.
오키요?
못생겼으니까 일단 이거라도 쓰세요.
조용히 하세요. 님 목소리 진짜 콜을 조용히 하세요.
준비.
님 마이크 끄기 전에.
빨리, 빨리 불 붙여요. 준비 시작하면.
시작.
잠깐만요.
아, 진짜 조용히 하라고요.
준비.
아, 준비 시작하지 말고 그냥 불이나 붙여요.
시작.
님 야가토시 풀렸음.
불.
두 방이면 죽지.
예.
이겼다.
네, 다음에 또 벌칙 스킨 끼고 오겠습니다. <laughs> 그럼 네, 여러분 여기까지 불소TV의 불소
전 투명 포션입니다.
야.
피닉스
불수!
풀소였습니다. 안녕.